복장 컨셉 좀 얘기해 주세요.
뭐, 뭐 숨기고 싶어갖고 좀 조용히 입었지만 뭐 숨길 수 없는 뭐 그런.
아, 이런 건. 오, 이거 입어 그냥?
네.
오케이. 안녕하세요. 오늘 무슨, 무슨 날이냐면 저희 직원 중에서 생산하고 약간 뭐 디자인까지도 경험을 하는, 이제 같이 일한 지는 한 삼 년 좀 넘었고, 제가 또 가장 아끼는 직원 중에 하나인 다솔이가 결혼을 합니다. 뭐 필요한 거 있냐 뭐 하다가 사회자를 이제 돈을 주고 이제 쓰려고 하길래 실장님이 사회를 봐줄까 그랬더니 처음 장난치는 줄 알더라고요. 제가 결혼식 사회는 어 정확히 뭐 한 십 년 전쯤에 저랑 제일 친한 디자이너 그 디그나게 강동준 실장님 결혼식 날 제가 사회를 봤는데, 그때 정말 염소가 사회 보는 줄 알았다고 너무 떨어갖고 막 음메음메 하는, 하면서 목소리가 많이 떨렸는데, 오늘은 뭐 두 번째니까 잘할 것 같고, 또 좋아하는 직원 사회를 봐줄 수 있어서 저도 아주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면 뭐 상가집이나 결혼식장이나 이런 데 갈 때 그러면 뭐 입고 가야 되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약간 이런 것들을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하더라고. 사회 초년생들과 그리고 아직도 결혼식과 뭐 이런 복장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 티피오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그냥 저희 뭐 가면 아마 우리 옛날 직원들도 있을 거고, 또 그런 친구들 보면서 한번 이십 대도 있을 거고 삼십 대도 있을 거고, 예, 한번 보려고 합니다. 뭐 저는 뭐 웃지 못할 에피소드 중에 하나가 이제 부케를 받았어요. 예, <laughs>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 부케를 나한테 던져준 애가 이제 김원중. 예, 김원중이 이제 지영이랑 결혼할 때 부케를 내가 받았어. 나 부케를 도대체 남자가 왜 받는 거야? 뭐 그것도 모르겠지만, 영문도 모르지만 제일 사랑하는 동생이 던졌으니까 받았죠. 받았는데 어, 나는 나름대로 신경을 쓴다 그래서 그 화이트 <laughs> 화이트 자켓을 딱 입고 왔어요. 근데 사실 남자 화이트 자켓 웬만하면 잘 안 입거든. 신부 측에서 이제 그 탄성이 나와서 마지막에 뭐야 화이트 입었어, 약간 이런 느낌. 결혼식장에서는 사실 화이트라는 컬러는 신부가 이제 화이트 드레스를 입기 때문에 신부가 가장 좀 돋보여야 되는 상황 속에서 또 화이트를 같이 입는다는 것은 좀 주목을 같이 받겠다 하고 대놓고 아예 도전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화이트는 좀 피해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 민망했는데 나중 돼서 알았지만 뭐 사실 뭐 저는 뭐 제가 주목을 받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그리고 원중이가 사실 그날 부케를 준다는 거를 자기가 예식장으로 가는 차에서 나한테 전화해서 얘기했어요. 제일 사랑하는 동생 결혼식 내가 멋있게 하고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팬츠는 뭐 사람들이 제일 이거, 이거 댓글 좀 그만 달어. 어, 오늘 신발도 마찬가지고 팬츠도 그렇고 제가 행사 때만 신는 톰포드 Patent 부츠고, 바지는 에디 슬리먼 시즌에 셀린 부츠컷인데 이제 자켓 안에 그냥 라운드 티셔츠 입으려다가 좀 그래도 오늘 사회를 보니까 좀 격식 있게 약간 보여줘야 되나 싶어서 이 반팔이에요. 반팔 하프 터틀넥을 입었어요. 코스에서 구매했고, 그 다음에 이제 자켓은 요거는 이제 맞춤이에요. 맞춤인데 이거 완전 저한테 그냥 몸에 딱 맞게 맞춘 이런 peaked lapel이나 약간 이런 것들이나 허리 약간 이렇게 들어간 어떤 그런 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요즘 트렌드는 아니지만 완전 클래식의 기본으로 하나 만들어 놓은 거여서 이렇게 좀 입어줬고, 드레스 워치 같은 걸 그래도 좀 차줘서 가죽끈 시계를 좀 찼죠. 사회 볼 때는 선글라스 쓸 거 아니어서 클래식한 반무테의 안경을 갖고 왔죠. 이거는 이제 버튼 페레이라라는 미국 브랜드. 예. 사실 결혼식 오는데 뭐 너무 이렇게 격식을 갖춰서 간다든지 뭔가 이렇게 딱 공식이 있는 건 아닌데, 첫 번째 나는 사실 모자 쓰는 거는 조금, 예, 머리숱이 많이 좀 자신이 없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닌 이상, 예, 사실 모자를 쓰고 결혼식장에 오는 거는 좀 비추. 두 번째로는 추리닝 패션. 이게 사람들이 야, 그래도 결혼식장에 누가 추리닝 입고 와. 고향이 인천인데, 예, 인천 친구들 뭐 이제 이런 결혼식이나 잔치에 가면 어, 가관입니다. 예. 이렇게 셋업으로 해갖고 쫙 그냥 블랙 블랙 이렇게 입고 안에 그냥 셔츠에 타이 매는 것도 사실은 되게 좋고, 근데 조금 그거는 너무 좀 빡세 보이니까 그냥 좀 캐주얼하게 보이려면 그냥 안에 라운드 티셔츠 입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런 터틀넥을 입거나 라운드 티셔츠를 입으면 그냥 스카프 하나 해주거든요. Dress up 되는 느낌을 조금 그래도 결혼식장에서 주면 좋을 것 같고, 바지는 데님을 입을 때는 사실 이런 데님도 좋지만 인디고 데님, 워싱이 들어가지 않은, 워싱이 많이 들어간 좀 데님은 조금 자제했으면 좋을 것 같고, 통이 정말 와이드한 팬츠라든지 약간 이런 거는 물론 뭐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지만 어른들이 분명히 참석을 하시는 자리이기 때문에 티피오라는 것은 명확하게 좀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캐주얼은 내가 입은 요 정도의 안에 그냥 티셔츠 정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입문용, 그러니까 이십 대 그리고 수트를 잘 입을 일이 없는 분, 결혼식장에 처음 가야 되는데 무엇을 사야 될지에 대해서 물어본다면 당연히 블랙. 또 사실 또 유사시에 또 상가집에 갈 때도 입을 수가 있고 한데, 사실 이런 peaked lapel 같은 경우는 또 상가집에 입고 가기가 조금 그래요. 예, 그래서 라펠 같은 경우가 이렇게 위로 솟은 게 peaked고 아래로 떨어지는 게 notched인데, notched 자켓에 블랙 자켓 같은 것들 하나 구매해 놓으시면 또 유사시에 아주 활용도 좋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몸에 딱 맞는 어떤 자켓보다는 조금 여유 있는 걸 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야. 자, 이, 이 금액도 이거, 이거, 이거 오픈되면 또 사람들이 다 이 금액만 내는 줄 아는데 이 금액 안 내나.
아, 저도 가야죠. 아, 이렇게 또 해놓으니까 또, 어, 너무 이쁘네. 깜짝 놀랐네. 야,
나 전지현인 줄 알았어요.
아이, 어, 너무 멋있네. 아, 숨 좀 쉬어. 아이, 아니 뭐 이게 마음이 좀 싱숭생숭하네. 신부 등장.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의 대표로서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팔 일 사회자 고태용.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고 유튜브에서 뭐 민우 나오면 사람들이 좋아했는데 있었다니까.
팬이 있었는데.
뭐 친구 아니야? 집안 사정을 핑계로 회사를 퇴사한 다음에 예, 뭐 다시는 패션 안 한다 했다 보란 듯이 딴 회사에 들어가서 나한테 걸렸거든. 깔끔해 오늘. 백 점 만점에 일단 육십 점 정도 돼요. 왜냐하면 <laughs> 그래도 셔츠와 슬랙스, 더비 슈즈, 예, 아주 완성도가 높은 어, 어떤 결혼식 착장을 하고 와서 만족해.
예.
오늘 끝나고 한잔 하는 걸로.
예, 실장님.
출동!
예.
전 직원인데 다솔이가 재용이랑 일하는 시간이 겹쳤는데 또 의리 있게 또 와, 왔어 오늘. 재용이 오늘 오랜만에 왔는데 결혼식 복장 한번 얘기 한번 해주세요.
네. 결혼식 복장은 너무 이렇게 무겁지도 않고 가볍지도 않게 최대한 단정하게 보이게끔 자켓과 데님 이렇게 해서 오늘 하객룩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자켓 하나 툭 걸치고 티셔츠에다가 그냥 약간 좀 통이 약간 세미 와이드인데 과하지 않은, 그 다음에 첼시 부츠. 깔끔하잖아. 제일 깔끔하지 뭐. 가장 깔끔한 하객룩 중에 하나라고 봐. 근데 바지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워싱이 많이 들어간 데님보다는 약간 블랙 데님이나 인디고를 입으면, 입는 게 조금 더. 근데 우린 또 패션하는 사람들이니까 요 정도까지는 된다고 봐. 오케이? 어. 가요? <laughs> 막내인데 난 사실 재욱이한테 큰 기대를 했어. 왜냐면 겨, 재욱이는 결혼식 때 막 이상하게 입고 올까 봐. <laughs> 근데 아니, 의외로 일단 자켓을 입었고, 어, 또 이거 진주 목걸이. 예, 요 정도에. 약간 나는, 나는, 나는 패션인이다.
실장님 선물 주신
약간 여기까지는. 근데 바지가 이제 보면
재킷만 입고 오기엔 좀 심심해서 밑에 이제 패턴이 들어간 캐피탈 바지를 살짝 mix and match로.
어쨌든 바지가 조금 이제 좀 센, 빨이 센데 또 위에서 한번 눌러줬으니까 요 정도까지는 입고 와도 될 것 같아. 여기 마지노선. 예, 막 구독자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대리님 결혼 축하합니다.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직원 중에서 거의 뭐 남자는 일 등. 평소에도 이런 스타일이고 tailoring이나 이런 것도 자기가 따로 공부를 하고 막 그래. 근데 이게 입었을 때 잘 어울리는 게 쉽지 않은데 이게 완전히 오늘은 타이까지 이제 풀로 입었잖아. 가방도 들고 왔어. 그지?
Tailored 수트를 원래 좋아해서 하나씩 맞춰 놓는데 잘 입을 일이 없다 보니까 결혼식 같은 때 한 번씩 입고 수트 오랜만에 입었어요.
그러니까 잘 어울리잖아.
네.
너무 오늘 일 등이야. 아, 오늘 일 등이고.
뭐야, 먹을 게 없네.
야, 그냥 싸가라 집에. 복장 컨셉 좀 얘기해 주세요.
뭐, 뭐 숨기고 싶어갖고 좀 조용히 입었지만 뭐 숨길 수 없는 뭐 그런.
아, 이런 건 편집이야 재미가 없잖아. 그럼 아, 솔직하게 얘기해봐. 컨셉으로. 컨셉.
솔직히 실장님 입으라는 대로 입은 건데.
어, 나한테 물어봤어. 전날 뭐 입었으면 좋겠냐고. 내가 오늘 입으란 대로 입었는데 사실 난 요거까지만 했으면 조, 좋았을 것 같아. 요거 내 생일 선물 준 건데, 근데 사실 여기가 조금, 예, 결혼식하고는 조금 too much하지 않았나, 약간 요런 생각이 들어. 근데 워낙 뭐 그리고 요거 목걸이도 사실 오늘 같은 날은 좀 안으로 넣, 넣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뭐가 너무 많잖아. 목걸이 한번 안으로 넣어봐요. 그냥 액세서리 오늘 많이 하고 와갖고 그냥 요즘 요렇게 되게 깔끔하게, 예, 요 정도.
점수는?
점수는 백 점 만점에 그래도 한 칠십 점은 줘야 될 것 같아요. 예, 기대치가 없었거든. 예. 그래서 자기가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뭐 비비안 웨스트우드 동화 속에 나오는 백설공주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빨강이 좀 눈에 띄어서 평소에 잘 못 입는데 오늘 결혼식에 오게 돼서 특별히 입어봤어요.
네가 주인공이 아니야.
절대 아닙니다.
어, 본인하고 잘 어울리게 귀엽게 입고 왔는데, 아, 귀여워. 그냥 뭐 소녀룩, 소녀룩. 어. 다솔이가 이제 오늘 품절됐는데, 예, 품절된 만큼 또 열심히 어, 새로운 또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솔이 일 열심히 하고, 어, 그래. 또 신혼여행 갔다 와서 보자.